응. <laughs> 좋아, 좋아. 얘 고급의류 맞아?
이거 빵꾸 찍어줘.
어디? 빵꾸 <laughs> 아니고. 역시 열심히 의류를 찾고 있습니다. 옷 갈아입는 곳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스키 신발 신고 스키 장비 대여했습니다. 장비 빌리는 곳 뒤에 이렇게 폴대도 있어서 들고 가면 됩니다. 우와. 리프트 줄 기다리고 있어요. 핑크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난 핑크걸이거든.
나는 블루 걸. 숙소에 왔습니다. 일반 아파트 같아, 그치? 저희는 따로 2만 원을 추가하지 않아서 주차장 view지만 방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침대방으로 선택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 떡볶이, 오뎅. 뿌링클을 사왔습니다. 맛있겠다.
반죽 담을 그릇. 와, 친구의 반죽 실력.
괜찮아?
괜찮아? 더티 플레이팅?
아, 이런 거야.
<laughs> 완전 스키장이 새하얘. 눈오리 너무 귀엽다. 와. 그래도 가게에 이런 게임기가 있네. 오래 기다림 끝에 나왔다. 이게 기본, 얘가 얼큰한 맛, 그리고 얘는 미니 차슈 덮밥입니다.